오케이, 안녕하세요. 무슨 RC라이프입니다. 자, 포제이입니다. 포제이 색깔이 다른 색깔. 자, 검정과 빨간색. 이렇게 빨간색. 검정은 다 나왔고요. 여기 빨간색이 있고요. 지금 색깔이 약간 노란색인데 찐 노란색이에요. 이런 색깔도 좀 특이하고 겨자 색깔하고도 같은데 좀 더 특이하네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살짝 주행을 살짝 한번 맛배기를 한번 볼게요. 얘는 사운드 장착을 했고요. 이렇게 body post가 흐트러지지 않게끔 이렇게 했습니다. 한번 주행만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 소리도 나도 좀 놀라지 마시고요. 오케이. 자, body post는 여기 구멍과 이 구멍을 맞추면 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조종이 GT3B. 자, GT3B로 세팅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살짝 이쁘죠? 이렇게 해놨습니다. 조용, 조용. 해볼게요, 한번. 오케이. 자, 브레이크까지 지금 해놨네요, 제가. 오케이. 자, 여러분들 많이 보았을 거예요. 차량에 이렇게 많이, 포제이는 뭐 주행할 때 많은 동영상이 있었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바디 색깔이 새로 나왔으니까요. 이것도 따로 라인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LED가 있는데 여기다 LED를 살짝 해놓으면은 정말 이쁘죠. 일단 바디만 따로 이렇게 출고해서 판매되고 있는 게 아니라 통째로 판매하고 있고요. 추후에는 바디도 같이 따로, 바디하고 차량 같이 바디만 따로 이렇게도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항상 제가 얘기했지만 여러분 보세요. 서밋의 바디가 올라갈 정도로 큽니다. 그죠? 와, 크죠? 네. 서밋의 body post를 이렇게 살리면요, 서밋에 가도 이렇게 서밋에게도 이렇게 바디가 호환되는 그런 사이즈이기 때문에 무지 크죠. 서밋용으로도 쓰시는 분들도 있답니다. 자, 본격적으로 지금 이제 출고가 잘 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점점 많이 하시면서 포제이가 또 RC라이프의 친구 VTS 코리아에서 포제이도 같이 많은 지원과 판매와 공급을 하고 있으니까요. 구매하실 분은 RC라이프에서 구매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추가하겠습니다. 색깔, 겨자 색깔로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